먼저 D AVERAGE 함수를 써보겠습니다.는 D A D AVERAGE를 선택해주시고 F X를 누르겠습니다. D AVERAGE 함수는 지정한 조건에 맞는 데이터베이스나 목록에서 열의 평균을 구해주는 함수죠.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베이스나 목록으로 지정할 셀 범위입니다. 데이터베이스는 관련 데이터의 목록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인수인 데이터베이스는 여기 첫 줄을 필드라고 합니다. 나무 번호도 필드고 종류도 필드죠. 이 필드들을 포함해서 범위를 씌워야 됩니다. 그래서 표 전체를 데이터베이스에 넣어 주시고 두 번째 필드는 목록에서 열의 위치를 나타내는 숫자나 따옴표로 묶인 열 레이블입니다라고 했죠. 이제 평균 수확량을 구하고 싶다면 수확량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수확량을 선택하면 수확량 양쪽 옆에 쌍 따옴표로 자동으로 묶이죠. 그래서 따옴표로 묶인 열 레이블이 됩니다. 근데 이 1을 클릭해도 되지만 숫자로도 나타낼 수 있죠. 범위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있죠. 그래서 이 1을 써도 되지만 5를 써도 됩니다. 문제에서는 5로 풀려 있죠. 그 다음 세 번째 인수는 지정한 조건이 있는 셀 범위입니다. 이 범위는 열 레이블과 조건, 레이블, 아래의 셀을 포함합니다라고 했죠. 이제 조건을 주면 되는데, 문제의 조건이 사가나 보죠. 그래서 열 레이블과 같이 범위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종류가 사가인걸 범위 씌워주시면 되죠. 이제 확인을 누르시면, 12.666이라는 숫자값을 구하게 됩니다. 이제 theAverage에는 변화가 없고 이제 int, trunk, round, roundDown을 가지고 이 소수점 이하의 값을 정리할 겁니다. 먼저 int를 써보겠습니다. int는 소수점 아래를 버리고 가장 가까운 정수로 내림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12.666이니까 12점 다음에 666을 버리고 12로 숫자를 낮춰줍니다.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엔터치면 12가 되죠. 그 다음, 트렁크 함수가 있죠. 트렁크 함수는 지정한 자릿수만을 소수점 아래에 남기고 나머지 자리를 버리는 게 트렁크 함수입니다. 맨 뒤에 콤마 찍어주시고 넘디지스 s 의 숫자를 2라고 적으면 소수점 두 자리가 보이게 되죠. 그리고 0이라고 적으면 소수점 자리가 보이지 않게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는 트렁크에 소수점 자리 콤마 0이라고 적지 않았죠? 이제 여기 아래에 보시면, num digits의 대괄호가 앞뒤로 있죠? 이건 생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숫자 0을 적으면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콤마 0 적은 것과 생략한 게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제 엔터를 치면 소수점 이하 자리는 버려지게 됩니다. 이제 라운드를 써보겠습니다. 라운드는 수를 지정한 자릿수로 반올림을 하죠. 뒤에 콤마를 찍어주시고 이제 numDigits에 대괄호가 없죠. 대괄호가 없기 때문에 생략을 하시면 안됩니다. 이제 숫자를 나타내야 되는데 2라고 적으면 소수점 두 자리가 나타납니다. 근데, 66이 아니라 67이 되죠. 왜 그러냐면, 뒤에 있는 숫자가 버려지기 전에 반올림이 되는 숫자면 숫자를 올려주고 버려지기 때문에 66이 67로 변하게 됩니다. 이제 이거를 똑같이 0을 적어주면, 12.6이 버려지기 전에 반올림을 하고 버려지기 때문에 12가 13으로 변하게 됩니다. 라운드 다운을 보겠습니다. 라운드 다운은 0에 가까워지도록 수를 내림합니다라고 했죠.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0을 적으면 소수점 이하 자리가 하나도 나타나지 않죠. 근데 6을 반올림을 하지 않고 그냥 버리기 때문에 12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